루즈핏 셔츠는 몸에 밀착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핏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이 셔츠는 체형을 보완해주며 중년 남성에게 자연스러운 스타일 연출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단독으로 입거나 레이어드 스타일로도 활용이 가능하며 티셔츠 위에 아우터처럼 걸쳐 입으면 더욱 멋스러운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중년 남성들에게 흔한 복부살이나 두툼한 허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며 적절한 핏을 선택하면 부해 보이지 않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체크무늬 루즈핏 셔츠와 슬림핏 데님의 로퍼 또는 스니커즈의 매칭은 부담 없이 입기 좋은 스타일로 젊고 트렌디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